뭐야? 여보세요?
어.
왜? 뭘 달라고?
걔 짭구 번호.
왜?
전화하게.
네가 왜?
아, 내 거 뺏지 말고 빨리 내놔. 먼저 통화하게.
내 거야!
어? 왜 터렛을 쳐?
뭐 이 새끼야?
터렛 치지 말고 빨리 내놔.
미안한데 그거 안 줘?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일단 짭구가 정지를 당했어.
다 살아남겠습니다, 형님들.
그래. 나도 정지 소식을 들었는데 내가 짭구한테 내가 얘기를 해볼게 일단은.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정지 당한 사유가 너 들었을 거 아니냐?
개새끼야, 니 때문이잖아, 결국에는.
뭐 이 개새끼, 내 왜 나 때문이야 이 돌대가리 새끼야. 내가 뭐 했다고. 난 어제 니를 키운 거밖에 없는데.
개새끼야, 내가 니 때문에 시청자 존나 갑자기 높아지니까 흥분해가지고 존나 한 거잖아요.
아니 내가 어제 다시 보기를 백날 첫날 봐도 네가 정지 사유가 될 게 없는데 문제가.
아, 오케이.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철박이 형님들이 야, 철구는 터지니까 바로 얼굴이 부었다.
야, 일단 음성 변조를 해도 너는 안 돼. 음성 변조해도 안 된대. 아, 일단은 오케이. 야, 딱 끊어봐. 일단 네가 잘못한 거부터 얘기해봐. 지혜 누님한테 일단 김치려나 타비제이 이거 타비제이 허용 안 되는 건 그거는 말이 그건 돼. 이건 맞지. 그 다음에 벽에 얘기 행위에서 고추장, 푸파 등 비상식적인 행동. 이게 이거 전부야? 정지 이력은? 그리고 정지 이력이 2회인데 닭도리탕, 닭볶음탕, 얼굴에 부은 거, 콜라 우유 고성방가 부어서 또 3일 정지. 나는 이걸 봤을 때 이렇게 생각이 든다. 뭐냐면은 일단 이 외질혜한테 김치 발언.
예, 지혜. 그냥 한마디로 김치. 배고파?
이거는 난 경고감이라고 아니라고 생각해. 경고감 아니. 왜냐? 외질이 받아줬어. 외질이 유쾌하게 받아줬어.
근데 내 방에 와서 2년 전은 성개년 개같은 년을 해. 어? 내 얼굴 드슬이야, 드슬.
이거는 아니야. 외질이 받아줬어. 이거는 솔직히 이건 경고감이라고 아니 생각하고, 막무가내 탐방. 이거는 어떤 BJ도 상관없이 경고야. 경고 또는 정지 사유 돼.
그건 외질도 욕.
막무가내 탐방은 이건 안 돼. 지금 이건 정책이 확실히 바뀌어 있어서 모르는 건 네 잘못이야. 이거 네 잘못 맞아. 그 다음에 고추장 행위예술.
주작이든 뭐든 너무웃기네.
이거는 좀 약간 좀 억울할 부분이 있다. 내 생각은 이건 억울해. 푸파 등 비정상적인 행동 고성방가.
낯설어라.
이거 푸파는 억울해. 이걸로는 억울해. 네가 푸파를 하는데 너무 진짜 혐오스럽게 했다. 이거는 그거는 납득이 되는 문제야. 아, 일단은 그리고 그 고성방가에 대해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고성방가는 일단 고성방가라는 이미지가 아프리카에서 안 좋아. 철구가 그랬어. 자기는 시대를 좀 잘 태어났다고 철구도 인정한 부분이야. 너 정지 이력이 2회가 있으면은 이거는 너가 많이 경고를 받았다는 거야. 너 그냥 경고 누적, 누적에 의한 정지. 근데 7일이다. 너는 감사해야 돼. 왠지 알아? 경고 누적에 했는데 네가 2회 3일 3일 했는데 이 정도면 거의 15일 받아야지. 좀 많이 봐줬다고 생각한다 진짜. 너 복귀하면은 내가 너한테 도움이 될란가 모르겠지만은 내가 도움이 한번 데려갈게. 진짜로. 도움이 데려갈게. 아무튼 그 7일 동안 잘 쉬고 있어라. 소신발언은 따지고 보니까 이 새끼 정지 먹을만 하네. 얘기해. 뭐 난리 얘기가 있는데. 넌 빠지라고. 알겠어, 나 빠질게.
네가 뭐 돼? 야, 너 나락즈 올래?
왜 나락지 영입이었어? 씨발, 난 나락 아닌데. 나락 아니긴 하지.
지금 좀 잘 나간다고 빨아주니까 네가 진짜 철구 같냐?
개새끼야.
철박이면 나랑만 엮여라.
야, 이게 이 새끼, 야, 아니 외질이 지금 유튜브 각에다가 완전 뭐 영입하려고 지금 작업실 물밑 작업하는 것 같은데?
오, 임방겔 대주주를 먹겠다고? 이러는데, 야, 임방겔 오빠들은 중립이야.
임방결 오빠들은 중립이야. 와, 외질 임방결 빠는 거 벌써. 와, 개그튼 킨질 됐다고 또 오바떠네. 와,
네가 뭔데 물을 흐려 이씨.
이 새끼도 어디까지 있어.
아, 씨발.
야, 안 되네. 짭구한테. 아, 개쪽팔리네. 이씨. 나라 가라 그냥. 아이씨.